김재중, 양부모에게서 재산 절반을 상속받고 친모와 완전한 단절 선언, 그가 이 가슴 아픈 결정을 내린 이유. 김재중은 최근 그가 내린 중요한 결정을 발표하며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 그가 양부모에게 자신의 재산 절반을 상속하고 친모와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하기로 결심한 이유는 무엇일까? 이 결정은 단순한 재산 분배를 넘어서는 복잡한 감정의 교차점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 과연 그가 이 결정을 내린 배경과 그가 겪은 고통은 무엇이었을까? 일. 양부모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 김재중은 어릴 적 어려운 환경에서 양부모의 품에서 자라났다. 그가 어린 시절 친부모와의 관계가 단절되었고 새로운 가족과 함께 살게 된 것은 그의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이었다. 그가 성장하면서 겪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양부모는 그에게 무한한 사랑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고, 이로 인해 김재중은 양부모를 자신이 가장 사랑하고 존경하는 존재로 여겼다. 그는 이들의 사랑에 진심으로 보답하고자 했고 자신의 성공을 양부모에게 돌리고 싶어 했다. 김재중은 이미 과거에 양부모에게 고가의 집을 선물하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 바 있다. 그때의 집 선물은 단순한 물질적 보답이 아니라 그가 양부모에게 느끼는 깊은 감사를 담은 마음의 표현이었다. 그러나 그가 이번에 재산 절반을 상속하기로 한 결정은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는 물질적 지원을 넘어서 자신이 받은 사랑에 대한 진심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다. 이 친모와의 갈등. 김재중의 결정을 둘러싼 가장 큰 논란은 그가 친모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겠다는 선언을 했다는 점이다. 어린 시절, 친모와의 관계는 그에게 큰 상처를 남겼다. 김재중은 친모와의 관계가 단절된 이후 그로 인한 정신적 고통을 계속해서 겪어왔다. 그의 친모는 과거에도 김재중에게 경제적 지원을 요구하며 그를 심리적으로 압박했다. 김재중은 친모의 요구를 여러 차례 무시하지 못하고 결국 자신의 내면의 갈등과 싸워야 했다. 친모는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때때로 김재중에게 금전적인 지원을 요구했지만 그 요청은 단순한 금전적인 문제가 아니었다. 친모는 김재중에게 집을 마련해달라는 요구를 하기도 했으며 그의 채무 문제까지 해결해주길 바랐다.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면서 김재중은 점차 친모와의 관계에 깊은 회의를 느꼈고 결국 그는 더 이상 그와의 관계를 이어나갈 수 없다고 결심했다. 삼. 김재중의 고통과 결단. 김재중은 어릴 적 경험한 상처와 감정적 갈등을 여러 해석을 통해 풀어냈다.
양부모에게 받은 사랑은 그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가장 큰 힘이 되었고, 친모와의 관계에서 겪은 갈등은 그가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친모와의 관계를 끊는 결단을 내리기까지 그는 깊은 고통을 겪었을 것이다. 그가 내린 결단은 그저 재산 문제에 관한 결정이 아니라 그의 내면에서 일어난 치유의 과정이었다. 김재중은 이 결정을 통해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보답하고자 했다. 그는 과거의 상처를 덮어두고 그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기를 결심한 것이다. 양부모와 여덟 명의 누나들은 그에게 언제나 버팀목이 되어주었고, 그는 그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재산 절반을 상속하기로 했다. 그가 내린 결정은 단순히 물질적인 보답을 넘어 그가 겪은 고통과 아픔을 극복하려는 의지가 담겨 있다. 사. 대중의 반응. 김재중의 결단에 대한 대중의 반응은 두 가지로 나뉜다. 일부 팬들은 그의 선택을 이해하고 지지하는 목소리를 높였다. 김재중의 결정을 존중하며 그가 겪은 고통과 갈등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한다고 밝혔다. 양부모와 누나들에게 받은 사랑에 대한 보답은 당연하다는 의견이 많았다. 이들 팬들은 김재중이 내린 결정이 단순한 재산 분배의 문제가 아닌 그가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새롭게 확립하고 이를 위해 용기 있게 행동한 것으로 보고 있다. 반면 일부 팬들은 김재중이 친모와의 관계를 끊기로 한 결정을 아쉬워하며 가족 간의 갈등이 해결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을 거라고 주장했다. 이들은 김재중이 어릴 적 상처를 극복하고 친모와의 관계에서 더 많은 이해와 화해를 시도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팬들은 김재중의 결정을 이해하고 그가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진정한 행복을 찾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를 지지했다. 대중은 김재중의 이번 결단이 그의 인생에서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며 그가 앞으로 더 행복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기원하고 있다. 김재중의 결단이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이유는 그가 단순히 유명인으로서의 책임감을 넘어서 인간으로서의 진심을 표현했기 때문이다. 그가 겪은 수많은 고통과 갈등은 그를 더욱 성숙하게 만들었고 이번 결단은 그의 진정성을 드러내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또한 김재중이 양부모와 누나들에게 물질적 지원을 넘어서 깊은 감사를 표현하려는 모습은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효심과 가족애의 상징으로 인식되고 있다. 그가 재산 절반을 상속하기로 한 결정은 단순히 금전적인 보답을 넘어 그가 받은 사랑에 대한 깊은 감사의 표현이자 자신이 고마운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되돌려주려는 의지가 담겨있는 행위로 평가된다.
오. 김재중의 내면의 고통과 갈등. 김재중의 결단을 이해하려면 그가 겪은 내면의 고통과 갈등을 살펴볼 필요가 있다. 김재중은 어린 시절 친부모에게 버림받은 상처로 인해 가족의 의미에 대해 혼란스러웠을 것이다. 그가 어릴 적 경험한 버림받음의 상처는 그의 성장 과정에서 큰 영향을 미쳤으며 가족에 대한 기대와 사랑을 매우 특별하게 느끼게 만들었다. 이 상처는 그가 양부모와의 관계에서 진정한 가족애를 느끼게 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양부모와 여덟 명의 누나들에게서 온 사랑이었다. 친모와의 관계가 단절된 이후 김재중은 여러 차례 친모로부터 경제적 지원을 요청받았다. 그 당시 그는 가족을 부양하는 책임감과 함께 마음의 갈등을 겪었다. 경제적인 압박을 넘어 친모는 자신이 겪고 있는 어려움을 김재중에게 끊임없이 요구하며 그의 마음속에 불편한 감정을 자아냈다. 친모와의 갈등은 그가 결단을 내리기까지 많은 시간 동안 지속되었고 결국 그는 더 이상 참지 않고 관계를 완전히 단절하기로 결심한 것이다. 김재중은 자신이 친모와의 관계를 끊기로 결심한 이유가 단순히 경제적인 문제가 아니라 자신이 겪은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강한 의지 때문이라고 말했다. 그가 내린 결단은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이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가족들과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고 있다. 이 결단을 통해 김재중은 자신의 고통과 갈등을 해결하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려는 다짐을 나타냈다. 육. 과거의 상처를 넘어서기 위한 노력. 김재중이 친모와의 관계를 끊고 양부모에게 재산 절반을 상속하기로 한 결정은 그가 과거의 상처를 넘어서기 위한 중요한 노력의 일환이었다. 어릴 적 겪은 상처는 쉽게 치유되지 않았고 김재중은 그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자신이 사랑받은 사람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려는 강한 욕구를 느꼈다. 양부모와 여덟 명의 누나는 김재중에게 있어서 단순한 가족 이상의 존재였다. 그들은 그의 성장을 지지하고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낸 소중한 존재들이었다. 김재중은 이번 결단을 통해 양부모에게 자신이 받은 사랑을 보답하려는 마음을 진지하게 표현했다. 그가 재산 절반을 상속하기로 결정한 것은 단순한 물질적인 보상이 아니라 양부모가 보여준 무조건적인 사랑과 헌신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의 표시였다. 이 결정을 통해 김재중은 자신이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려는 의지를 나타내며 그가 가족에게 얼마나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는지를 보여주었다. 이는 그가 성장하면서 겪은 고통을 극복하고 그의 인생에서 진정한 행복과 안정감을 찾기 위한 중요한 과정이었다. 칠. 김재중의 결단이 가져온 사회적 반향.
김재중의 결단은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가 재산 절반을 상속하기로 한 결정을 발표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가 내린 결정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궁금해했다. 특히 김재중의 친모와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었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의 사람들은 김재중의 결단을 이해하고 그가 받은 사랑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방식으로 재산을 나누기로 결심한 것에 대해 깊은 인상을 받았다. 김재중의 결단은 대중에게 가족의 의미와 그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다. 또한 그가 가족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한 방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효심과 가족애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했다. 김재중의 결단은 단순한 물질적 나눔을 넘어서 가족에 대한 그의 진심과 책임감을 확인시켜준 중요한 순간이었다. 팔. 김재중의 미래와 새로운 시작. 김재중은 이번 결단을 통해 과거의 상처를 정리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다짐을 보였다. 그는 친모와의 갈등에서 벗어나 자신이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아가겠다고 밝혔다. 김재중의 이번 결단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진심 어린 인간으로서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대중은 이제 김재중이 과거의 고통을 딛고 앞으로 더 행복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기원하고 있다. 김재중은 그동안 겪은 상처와 갈등을 해결하며 가족과의 관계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이번 결단은 그에게 중요한 성장을 의미하며 그가 진정으로 행복해지기 위한 첫 번째 발걸음이 될 것이다. 팬들은 김재중이 이번 결정을 통해 더 강한 사람으로 거듭날 것이라고 믿고 그의 여정을 응원하고 있다.